안녕하세요. 동네 소모임에서 만난, 소모임은 뭡니까? 소모임에서 만난 한 살 연상의 남자친구와 11개월째 연애 중인 25살 고민녀입니다. 유머와 매너, 외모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그와의 연애는 거의 완벽했어요.
아, 이렇게 시작하지.
딱 한 가지, 남자친구가 밤마다 연락이 잘 안 된다는 것만 빼고 말이죠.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런 거를 딱 한 가지라고 표현을 해?
헤어지세요.
<laughs> 너무 커.
<laughs> 아, 오빠 또 통화 중이네.
20분 뒤.
오빠, 이거 보면 전화 좀 해줘. 아, 나 할 말 있단 말이야.
30분 뒤.
아, 지금 밤 12시가 넘었는데 누구랑 이렇게 오래 통화를 하는 거야?
와, 또 안 해. 15분 뒤.
짝사랑이에요?
아, 나 너무 졸려서 먼저 잘게. 내일 얘기해.
20분 뒤. 와.
가영아, 미안 미안. 병훈이가 할 말 있대서 전화했는데 병훈이가 할 말 있대서 전화했는데 끊질 않아서 길어졌네.
1시간 25분 만에 온 거예요, 거의.
내가 내일 연락할게. 잘 자요.
아, 이거 완전 수법인데?
사랑해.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밤 병훈이라는 친구와 통화를 하는 남자친구.
에이.
심지어 한 번 통화하면 1시간은 기본이라서 전 남자친구와 good night 통화도 못하고 잠들기 일쑤였죠. 뿐만 아니라 오빠 이거 봐봐. 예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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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가자는 거죠.
어? 아, 풀빌라.
풀빌라.
여기 가평이라는데 어때? 주말에 여행 가자.
어? 아, 이번 주 주말은 안 되는데 어쩌지? 일요일에 병훈이가 바다 보러 가자서 같이 가기로 했거든.
그놈의 병훈이.
병훈이가 병훈이가 맞아?
병훈이가 아닌 거지.
아니죠. 아니, 저 정도 남자끼리 무슨 장훈이 형이랑 저랑 매일 밤 1시간씩 통화를 한다고 생각해봐봐요. 그리고 <laughs> 주말에 장훈이 형이랑 저랑 바다 보러 가자고 하고 제가 바다 간다고 생각해봐요.
아이, 말이 안 되는 거지. 말이 안 되는 거지. 말이 안.
말이 돼요?
또 병훈 오빠야? 아, 지난주도 지지난주에도 일요일에 그 오빠 만났잖아.
<gasps> 계속 만났어?
아, 이번 주는 나랑 여행 가면 안 돼? 나 저기 진짜 가고 싶단 말이야.
아, 나도 너무너무 그러고 싶은데. 아, 얘가 요즘 여친이랑 헤어지고 많이 우울해서 착한 가영이가 이해를 좀 해줄래?
쟤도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니야?
주말 중 하루는 꼭 그 친구와 약속을 잡아서 제대로 된 여행 한번 가본 적이 없다니까요. 심지어 하루는요.
알랄랄랄랄랄랄라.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오빠 어디야? 아, 빨리 와. 유람선 시간 다 됐어.
아, 어쩌지? 지금 병훈이가 너무 취해서 집에 데려다 주고 가면 좀 늦을 것 같아.
어?
몇 시인데?
진짜 병훈인가?
뭐? 아니, 그 오빠는 대낮부터 취하고 난리야?
아니 그리고 우리 오늘 100일인데 이런 날까지 늦어야 돼? 그 오빠 때문에? 아, 나 진짜 서운해.
아, 진짜 미안해. 아, 얘만 떨구고 바로 택시 타고 빨리 갈게.
100일을 축하하기 위해 한강 유람선까지 예약했건만 결국 그 친구 뒤치다꺼리를 해주다 2시간이나 늦은 남자친구 때문에 유람선도 놓치고 정말 최악의 기념일을 맞이했죠. 이쯤 되니 병훈이라는 그 친구 미워할 수밖에 없지 않나요? 아, 그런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병훈이가 진짜 병훈이야 뭐야? 어, 진짠가 보네.
어? 너야, 병훈이?
네, 나였네.
진짜 병훈이야.
내 여친 친구 어떤? 어제 보니까 걔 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던데?
어?
어?
이게 뭐야?
이참에 환승하실?
아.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나 가영이 좋아하거든.
야, 야, 어? 야!
왜 이래?
너 진심 맞냐? 솔직히 어제 걔가 네 여친보다 100배 더 이쁘지 않냐?
아니, 못됐네, 병훈이.
몸매도 좋고. 지금이 기회다. 환승 기회.
그만해라. 가영이 알면 화내. 그리고 이제 그런 자리는 나 부르지 마. 오케이?
에이, 뭐 바보. 뭐 여친이 갈고? 너 왜 이렇게 잡혀 사냐? 뭐가 아쉽다고. 하긴 겁나 세게 생기긴 했더라. 겁나 세게 생기긴 했더라.
그래서 놔준 거야, 이 사연?
겁나 세게 생기긴 했더라.
<laughs> 이게 뭐냐고요? 우연히 켜져 있던 남자친구 태블릿에서 본 병훈이라는 친구와의 톡 내용인데요. 내용은 대략 그 친구가 제 남자친구와 만나는 자리에 본인 여자친구와 그녀의 친구까지 불러서 2대2로 만났다는 거였습니다.
아, 작정을 했네.
그 친구에게도 화가 났지만 믿었던 남자친구에게 더 큰 배신감이 느껴졌던 전 이별을 고했어요. 그러자
가영아, 정말 미안해. 나 진짜 여자가 나올 줄 몰랐어. 네가 알면 속상할 것 같아서 말 안 한 거야. 그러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병훈이랑 거리 둘게. 응?
남자친구는 병훈이와 거리를 두겠다며 용서를 빌었고 저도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주기로 했는데요. 왠지 친한 친구 사이를 갈라놨다는 생각에 기분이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만약에 본인들의 연인이 내 절친이랑 좀 멀어지라고 얘기를 한다. 그럼 어떡하시겠어요?
그 친구랑 멀어질 것 같은데? 내가 25이면?
명백한 잘못을 했어요, 제 지인이.
아니 그냥 싫대.
아니, 그냥 싫어.
그냥 싫대. 그러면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나 혜진 언니랑 같이 있는 거 너무 싫어.
이상형이야.
그럼
혜진 언니랑 하는 방송 다 안 했으면 좋겠어.
너도 그러면 다 끊어, 이럴 거야.
난 다 끊었잖아.
이상형이 이상형이에요.
아, 너 혼자야?
응, 나 다 끊었어 벌써.
너 혼자야?
외국어 살아? 외국어 살아? 외롭지 않아?
이상형이에요.
이상형인데 근데 저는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갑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끊으라는 식으로 하면 저는 못 끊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여자친구가 문제가 아니라 누가 나한테 매일 보자 그러면 그냥 걔랑 멀어질 것 같아. <laughs> 어?
그 후 남자친구는 매주 주말을 온전히 저와 함께 보냈고 드디어 good night 통화도 매일 밤 할 수 있었는데요.
멀어졌나 보다.
잘 자요. 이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진철아 왜?
야, 너 내일은 올 거지?
아, 가야지.
야, 병훈이가 또 네 여친 욕하면서, 너 못 올까 봐 걱정하길래 전화해봤다. <laughs> 야, 아, 그 단톡에서 왜 이렇게 네 여친 욕을 하냐. 아, 지겹다, 지겨워.
아, 얘도 지독하다, 병훈이도.
옆에 있었 스피커폰인 거지.
다 들려 지금.
그러네.
어.
친구의 갑작스러운 폭탄 발언에 남자친구는 귀까지 빨개지며 당황했고 전 남자친구에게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해명해야지, 이건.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아니, 사실 내가 친구들 연락 안 받고 안 만나는 게 다 너 때문인 줄 알더라고.
단톡에서도 내 욕만 한다고? 보여줘봐.
보지 마.
보자.
가영아, 아니 그게.
보지 마.
빨리 내놔!
보지 마.
전 그날 단톡을 보여달라고 한 걸 정말 뼈저리게 후회했습니다.
어.
쌍욕 있는 거 아니야, 막?
어마어마한가 보다.
아직도 그 톡 내용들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거든요.
어떡해.
단톡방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어, 병훈이 나잖아. 병훈이 나잖아.
병훈 이 자식.
병훈이. 자. 야, 동규 전화 안 되네. 야, 병훈아, 네 전화는 받냐?
아니, 안 받아.
아,
특히 100% 여친 때문에 이러는 거야. 아, 진짜 킹받네.
예전엔 여친 있어도 연락 잘하지 않았어?
내 말이 제 여친이 보통 아니라니까. 나도 소모임에서 두 번인가 봤는데 진짜 내가 다 쫄았잖아.
일부러 그런 거지. <laughs> 저거 실톡 아니지.
자, 1시간 뒤. 이게 다 뭔 소리야? 야, 니네 적당히 해. 니들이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해? 미쳤냐? 어?
우후! 이제 나타나서 여친 편만 들기 있기 없기? 야, 너 진짜로 변했다. 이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니까? 야, 내가 다른 여자 소개시켜줄게. 어? 콜?
아, 야, 못됐네.
충격에 넋이 나간 제 표정을 본 남자친구는 친구들과 절교하겠다며 단톡방을 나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아, 무서워. 이게 또 뭐야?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완전 핵이 됐어.
뭐야?
나 친구 한 명도 없다 이제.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나 완전 혼자 됐어.
누가 네 여자친구한테 보낸 거야 이걸?
네.
술 취해가지고.
남자친구가 많이 속상했는지 술에 잔뜩 취해서 저에게 원망 가득한 톡을 보낸 게 아니겠어요?
너무 싫다.
물론 다음날 바로 실수라고 사과도 했고 저도 그를 용서하기는 했지만 황당하고 속상한 마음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소모임 친구에게 고민 상담을 했는데요. 나 어떡하지? 아직 동기 오빠를 너무 사랑하는데 병훈 오빠가 내 욕한 게 자꾸 생각난다? <laughs> 그 단톡이 안 잊혀져.
그럴만하지. 근데 연애는 너랑 동기 오빠랑 둘이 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냥 잊고 잘 만나보는 거 어때?
나도 그러고 싶지. 근데 그 오빠랑 동기 오빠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 같아서 <laughs> 내가 놔줘야 되는 건 아닐까? 나 진짜 너무 고민돼.
아이.
저와 남자친구 그리고 병훈이라는 친구까지 다 아는 친구라서 제 마음을 이해해 줄 줄 알았는데 그건 제 착각이었더라고요. 얼마 후 남자친구가 이런 연락을 해왔거든요. 또 뭐야?
가영아, 너 고민 많다며. 내가 고민 그만하게 해줄게.
무관주였네?
우리 헤어지자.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나랑 어떻게 헤어질지 고민 중이라며.
어?
이게 뭐야?
병훈이한테 다 들었어.
병훈이?
자, 여러분. 제가 고민 상담을 했던 그 정은이
어. 어.
나야? 근데 연애는 너랑 동기 오빠랑 둘이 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냥 잊고 잘 만나보는 거 어때?
병훈이랑 썸 타고 있더라고요. 병훈이랑 썸 타고 있더라고요.
아! 아!
그러면서 제가 한 얘기를 병훈이한테 그대로 전했고 병훈이라는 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제가 어떻게 헤어지자고 할지 고민 중이라고 말을 바꿔서 전했다는 겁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전 그 친구에게 직접 연락을 했거든요. 그런데
안 돼.
연락하지 마.
저런 또라이들한테는 져.
DM을 보냈어요.
동기 오빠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그쪽에 끼어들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쪽? 그쪽? 저기요. 제가 한 살 많거든요? 그쪽이 내 친구 뒤통수 시계 치게 생겼는데 그럼 친구가 가만히 보고 있어요? 그쪽이 뭔데 내 친구 힘들게 하는데. 진짜 어이없네. 그냥 이참에 동규 놔주고 그쪽이랑 수준 맞는 사람 만나세요.
놔줘.
아, 그쪽이 되게 기분이 나빴나 봐, 또 그 와중에.
예?
어.
그 친구는 오히려 자기 행동은 정당하다며 저를 몰아붙이더군요.
솔직히 그 친구 말만 듣고 이별을 얘기한 남자친구가 밉기도 하지만 아직 헤어지고 싶진 않아요.
에?
하지만 아직 헤어지고 싶진 않아요.
에?
하지만 그 친구가 계속 곁에 있다면 똑같은 문제가
아, 헤어져.
아유, 아유.
반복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뭘 만나.
남자친구에게서 그 친구를 떼어낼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누굴? 병원을 떼어놓는다고?
네.
아,
저도 당해본 기억이 있거든요. 저는 뭐 여자친구와의 관계는 아니지만, 아니, 저랑 되게 친했던 동생한테 야, 우재형이 네 욕 엄청 하고 다닌다고. 얘 입장에서는 안 믿어야지 하면서도 이게 그렇게 계속 박히니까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럼.
그래서 실제로 멀어진 적이 있어요.
한혜진 씨는 누가 제일 나쁜 것 같아요?
저는 저기서 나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오? 다 각자의 일을 했다.
왜냐면 다 철이 없어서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정답입니다.
아니, 병훈이 저런 새끼는 나중까지 나빠요.
근데 주우재 씨는 이제 병훈이 같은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완전 꽂혔어요, 지금. 완전 꽂혔어요, 지금.
저런 애들은 평생 나쁜 상태로 살아요, 그냥.
병훈이와 같은 친구를 만난 주우재 씨.
근데 저는 우리 고민녀분이 계속해서 만나고 싶다고 하니까 좀 비교적 긍정적으로 얘기해주고 싶어요. 비교적. 아마 두면 병훈이는 알아서 걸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좀 기다려요, 그러면.
네, 저는 너무 위험한 발언인가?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죠.
어떻게 할까?
너무 비싸서 안 돼.
다시 연락을 좀 해볼까요? 남자친구한테?
아, 근데 전 뭐 이걸 그냥 두라는 건 아니죠. 남자친구한테 계속해서 이런 일이 있으면 이런 일이 있다고 얘기를 다 하고 남자친구한테 지금처럼 계속 어필을 해야겠죠. 하는데 저는 제가 볼 때는 병훈이라는 친구는 결국 저런 짓을 하다가 걸러지게 돼 있더라고요.
그쵸. 나중에 들통나죠.
친구들 사이에서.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능한 한 인격이 성숙한 사람을 만나는 것도 자기 삶을 위한 되게 중요한 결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문제는 병훈이라는 친구가 아니라 진짜 문제는 남자친구라고 생각해요. 누군가 옆에서 내 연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을 때 어느 정도 그걸 조율하는 것도 사실 연인으로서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그 사람 하나만 한번 봐보세요. 그러다 보면 모든 것이 명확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헤어지세요. 네, 헤어지시고 그 나이대에 꽤나 성숙하고 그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존중하고 이런 사람 꽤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깔끔하다.
하지만 그 소모임의 분위기는 그러하지 않다. 사리분별 잘하고 관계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서로 존중해주고 이런 사람들, 그런 무리들이랑 계속 더 가깝게 지내고 그런 남자친구 만나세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몇 년 더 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남자친구 아직 노는데 미쳐있기 때문에 절대 만나지 마시고요. 좋은 사람 만나세요.
한혜진 씨가 진짜 속 시원하게 헤어지세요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헤어지셨어요.
<laughs>
누군가의 얘기를 하나 듣고 헤어지자라고 통보하는 사람을 계속 만나고 싶으세요? 자기 몸과 마음은 그 병훈이랑 그 친구들 속에 있는걸요? 더 이상 매달리면 더 마음만 다칩니다. 본인 마음 다치지 않게 좀 잘 마음의 정리하실 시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 남자친구분은 아직 친구를 놓을 수 있는 그럴 만한 때가 아니에요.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고민녀는 그래도 굉장히 진지한 연애, 나를 좀 많이 봐주고 연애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성향상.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30대 한 초중반에 어떤,
아, 나이 정해주시는 거예요?
좀 안정적인.
보살님?
아니 왜냐면 회사 다니고 자기 일 있고 그리고 여자친구랑 또 연애하면서 미래도 좀 생각하고 이런 사람은 굉장히 좀 진지하게 연애할 수 있으니까
그래. 좋다.
철든 사람 만나라.
오히려 제가 볼 때 고민녀한테는 오히려 그런 분들을 한번 만나보시는 게 어떨까? 전 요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방법이네요.
네.
겁나 현실적인 조언이네요.
예. 네.
그렇지만 병훈이 같은 인간한테 한번 당해봐야 된다.
야, 그만해. <laughs> 병훈이 그만해.
너도 아직 상처가 안 끝났구나.
너도 내가 볼 때 형이 진짜 이건 진심으로 느껴.
당해봐야 안다, 이건.
너도 앵간히 해라.
감정이입됐어.
당해봐야 알아요. 당해봐야 알아.
KBS Joy.